뭐야? 죽일 거야, 개자식! 갈갈이 찢어 죽이고 말 거야! 죽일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개새끼!
현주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보건 선생님, 왜 이런 거죠?
모르겠어요. 상태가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정신 차려, 현주야!
뭐야? 현주는 마치 지금까지 먹은 걸 전부 토하듯 격렬하게 피를 토했다. 보건실 침대 전체가 피로 물들었다고 생각될 만큼 엄청난 양이었다. 아니, 저 정도면 죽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기절한 듯 조용해졌다. 애초에 사람이 이만큼의 피를 토하고 멀쩡할 수 있을까? 그보다 이 엄청난 광경 때문에 이삭이의 팔을 물렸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말았다. 물린 자신조차도.
이게 무슨 일입니까? 감금이라고요?
박선아 선생님은 교장 선생님 옆에 서서 남라를 봤다. 남라가 상황에 대해 설명했다는 의미로 고개를 끄덕였다.
일단 나가셔서 얘기하시죠.
얘기고 자시고 이병찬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야, 비상, 비상! 선생님들 싸운다!
교장쌤 결국 간 거야?
이병찬 선생, 정말 이럴 거요?
시간이 없습니다. 당장 구급차를 멈춰야 해요.
아휴, 어딜 가시려고요?
이건 와요. 그 아이 무방비 상태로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한 시간만, 한 시간만 더 학교에서.
피를 많이 토했어요. 한시가 급한 상태였다고요.
피를 토했다고요? 더더욱 막아야죠. 학교 안에서 해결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황 파악이 안 돼서야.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냥 묻어달라는 건가요? 벌써 경찰 불렀어요. 지금쯤 학교에 도착했겠지.
그렇게 되면 뭐야? 지금 애가 구급차를 타고 이대로 나가버리면.
경찰이요?
애들 앞에서 수갑 차고 끌려가는 꼴 보이기 싫으면 얌전히 따라오세요.
아파. 살살 좀 해.
이삭아, 너 어떡하니?
소독약이 상처에 닿는데 아파야 정상이지.
야, 최소한 위로하려는 노력이라도 보여줘라, 너.
너 꿈이 외과 의사라고 했잖아. 환자 중에 은근 또라이들 많아서 막 물고 그런 일도 많대.
그래?
실습했다고 생각해, 실습.
아니, 물리는 실습이 무슨 실습이야?
나도 환자인데 확 물려볼래?
하하, 미친년은 사절.
아니, 근데 저렇게까지 물리면은 그냥 쟤도 같이 구급차 타고 가야 되는 입장 아니야?
저기 경찰 왔다.
너무 세게 물렸는데? 꿰매야 되는 수준 아니에요?
뭐? 경찰?
현주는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옮겨졌다. 이병찬 선생님은 경찰의 조사를 받을 것이다. 이대로 모든 일이 잘 마무리된 거라고 생각했다. 아니, 그러기를 바랬다. 한 차례 소동이 지나간 후 학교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일상으로 돌아왔다. 여기 왼쪽 끝은 거의 그냥 강당 같고.
그러니까 연립부등식에서는 이제부터 중요.
텐션이 높기로 유명한 수학 선생님의 열정적인 수업이어서 차라리 저런 게 낫기는 하지만 <laughs> 무언가 특별한 이벤트를 기대했던 반 친구들은 더욱 심한 무력감에 빠지고 말았다.
어?
깜짝이야. 아니, 애가 얼굴이 죽을 상인데? 현주의 일로 너무 놀랬던 탓일까? 긴장이 풀려서일까? 이삭의 상태가 좋지 않아 보였다.
너 안색이 왜 그래?
머리가 아파.
아이고, 망했다. 어떡해?
괜찮아?
보건실에서 빈혈약 좀.
알았어. 선생님!
아이, 깜짝이야. 뭐냐 갑자기?
저, 화장실 좀 다녀와도.
쉬는 시간에 뭘 하고 얼른 갔다 와.
어째 화장실을 안 가게 둘 순 없지? <laughs> 근데 그 배경 일러스트가 너무 잘 돼 있다. 학교 느낌 잘 살고 너무 좋다. 예, 텍스처랑 분위기가 너무 정말 우중충한 학교 느낌을 너무 잘 살려줘 너무 좋네요. 이사기에게 윙크를 하고 서둘러 교실문을 나섰다. 수업 시간에 교실 외에 공간이 있다는 것, 그것도 하루에 두 번씩이나. 그것만으로 충분히 일상적이지 않은 하루라고는 생각이 문득 들었다.
분명히 예전에 여기쯤에서 보건쌤이 빈혈약 꺼내는 걸 본 것 같은데.
근데 보건쌤이 지금 있을 것 같진 않아가지고.
아, 찾았다.
잘했다.
아, 깜짝이야.
핸드폰 진동 소리가 울리는 곳은 침대 아래였다. 내가 떨어뜨렸나? 아니, 그럴 리가 없다. 수혁이가 반 아이들 모두 핸드폰을 걷어갈 때 나와 이사기는 선생님을 돕느라 핸드폰을 내지 못했다. 그 사실을 알아챘을 땐 괜히 들키면 귀찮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이사기와 짜고 몰래 각자의 가방에 넣어두었다. 누구의 핸드폰일까? 소리를 따라 침대 바닥을 살펴보았다. 그림자 속에서 영롱하고 아름다운 빛이 뻗어나왔다. 잠깐만, 블랙비야? 요즘 대학생과 힙한 여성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는 유니버스 신형 모델. 나도 없는데! 학생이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고가품이었다. 그럼 선생님 건가? 그러네. 조금 다르네. 부럽다. 보건쌤이나 소라쌤 거겠지? 근데 부럽긴 하다. 이병찬 선생님? 부탁드린다고? 누구에게? 무엇을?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핸드폰을 켜서 누구의 것인지, 무슨 얘기인지 알고 싶다는 호기심과 더 이상 이 일에 관여하지 말자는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들었다. 혹시나 싶어 계속 액정을 주시했지만 더 이상 메시지는 오지 않았다.
어차피 켜봤자 잠금도 못 풀 텐데. 괜히 나중에 의심받지 말고 신경 끄는 게 낫겠지.
그게 맞긴 하지. 누구든 찾으러 오면은 바로 볼 수 있도록 보건실 입구에 가장 잘 보일 만한 서랍장 위에 핸드폰을 두었다. 누구 건 줄 알고? 아마 선생님들 거겠죠? 보건실을 나서기를 마음먹었을 때 문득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있었다. 알약을 넘기려면 마실 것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맞는 말이지. 물이 있어야지. 물론 뱃속을 울리는 꼬르륵 소리는 약간의 참고만 <laughs> 되었을 뿐이다.
아이, 매점 고고.
뭐야, 보건실에 정수기도 없나? 아니, 복도에서 물 그대로 뜨면 되잖아. 그냥 먹고 싶어서 매점 가는 거네. 헉, 아직도 저러고 있구나. 나는 딱 고등학생 때 그때만 매점 있었는데. 수갑을 찬 이병찬 선생님이 형사들과 경찰차로 향하고 있었다. 여전히 화가 난 교장 선생님과는 다르게 박선아 선생님에게선 걱정과 분노, 혼란스러움이 느껴졌다. 무엇보다 신경이 쓰였던 건 염려, 간절함, 위협? 뭐라고 혐오하기 힘든 이병찬 선생님의 섬뜩한 눈빛이 형사들 몰래 세네 번 박선아 선생님을 향했다는 것이다. 무슨 일이야? 무슨 얘기를 하고 있길래? 불안하게 포갠 박선아 선생님의 양손을 보고 나서 보건실에 두고 온 휴대폰이 생각났다.
역시 선아쌤 거였나? 아무래도 지금은 분위기가 살벌하니까 나중에 선생님께 알려드려야겠다.
하지만 시련은 머지않아 닥쳐왔다.
숨 좀 쉬고.
<laughs> 숨도 안 쉬고 하신 거예요? 와, 열정적이시다.
근데 화장실 간다던 애는 똥통에 빠졌나?
효정아.
뭐야? 왜 그래?
이삭이가 피를 흘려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 사기가 신라면을 흘리고 있어! 사실 너도 매점에 갔던 거니? 아니다, 아니, 진작에 해야지. <laughs> 2장, 전용. 뭐지? 끝난 거 아니었나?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이게 무슨... 너도 들었니?
뭐야?
네, 애들 소리가...
2층에서 나는 소리였다. 아직 수업 중일 텐데? 뭐야, 왜, 뭔 일이야?
야, 뛰어!
이리 온다.
소란스럽게 장난을 치거나 싸움이 난 게 아닐까 생각했다. 하지만 겁에 질린 친구들의 표정은 상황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걸 말해주고 있었다.
에이씨, 진짜. 다 비켜!
청산아!
<gasps> 창문은 뭐야? 나 못 넘기겠어. 어떡해 이거? 벽과 바닥을 타고 흐르는 붉은 피. 비명을 지르며 달아나는 친구들. 혼란스럽고 참혹한 광경에 정신이 멍해지다. 아, 나 다음에 넘기기 너무 무서워. 진정하자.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19 걸기 잘했다. 으아. 잠깐만, 누가 치열이 가지런하대. <laughs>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건 피투성이가 된 채 친구를 움켜잡고 있는 대수의 모습. 그러네, 대수네 이름이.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웅이가 아니라 대수였구나. 미안하다.
그만해, 이 대수 이 새끼야! 정신 차리라고!
에이, 왜 대수가 아닌 것 같은데? 얘도 이름표 바꿔치기 해가지고 한 좀비 그 괴물 같은, 네? 너 형사라 정신 차려라. 아무리 봐도 친구가 아니야.
뭐야, 꿈쪽이라도 할 것이지. 안 돼! 튀어!
대수가 괴성을 질렀다. 핏발선 붉은 눈이 터져버릴 것만 같았다. 청산이를 쫓던 그 눈이 나를 향했다. 마치 맹수의 사나운 눈빛에 얼어버린 먹잇감처럼 난 몸이 굳어 움직일 수조차 없었다.
나 먼저 뭐해? 도망가라고! 머리 숙여!
어, 뭐야?
이제 한계야. 얼른 도망가! 얼른!
뭐야, 저 범생이! 어쩌? 박선아 선생님은 충격을 받은 듯 멍하니 서 계셨다. 다급히 선생님의 손을 움켜잡았다. 벗어나야지 않을까? 아니, 뭐, 여기 상황에서 어떻게 알아내? 아니, 설마 희생 안 돼! 아니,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사태에서 뭐가 알아낼 게 있어? 친구랑 같이 이제 튀어야지, 일단 튑시다. 저것은 야생의 대수입니다. 몹시 사납고 배가 고픈 <laughs> 상태죠. 이런 게 가라. 아, 동물의 왕국 이러네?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난 무슨 일인지 알아야겠어!
선생님, 여기 계세요.
선생님 오지 마세요! 제가 다 할게요.
어떻게 하려고?
제가 모든 걸 다 알아내고 나서 선생님과 고백을 할게요! 아닌가? 이게 아닌가?
제가 반으로 가서 무슨 일인지 알아보고 올게요.
대수의 한 끼 식사가 될지도 혹시 모르지? <laughs> 자, 이제 공룡이 뭐야? 이제 공룡 조련사처럼 한번 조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뭔 상황이냐? 교실로 들어서는 순간 비슷한 피냄새가 코를 찔러. 와중에 대수는 어떻게 됐니? 대수 무시하고 갔니? 어떻게 들어왔니? 온통 핏자국과 참혹함의 흔적들. 텅 빈 교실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아니, 한 명이 있었다. <gasps> 이삭아! 내 소중한 단짝 이삭이가 거기 있었다. 이삭아!
이사가, 너 뭐야, 그 모습이.
붉게 충혈된 이삭이의 눈에서 눈물처럼 핏방울이 흘러내렸다. 날 노려보는 이삭이의 눈은 더 이상 내 단짝의 것이 아니었다. 이상하다는 생각보다 무섭다는 생각보다 먼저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내가 약을 늦게 가져와서 제때 치료받지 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닐까? 그럴 리가 있겠니? 빈혈약으로 치료될 거였으면 다른 애들도 다 치료됐겠지. 친구가 아파서 이토록 처참하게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난 뭘 한 거지? 대체 뭘 한 거지? 늦어서 미안해. 이제 영원히 함께 있자 우리 소중한 내 단짝 친구. 자기 한 끼 식사 엔딩이로구나. 분위기 챙겨요! <laughs> 진짜. 아, 분위기 뭘 읽고 있냐 진짜. 게임 over. 이게 진짜 game over네요. 아유, 좀비 됐네. 아유. 어서오세요. 이삭 아니 진짜 날삼매 뭐하는 짓이에요. 에, 지금 심각한 엔딩 봤는데 이삭 토스트, 이삭의 토스트가 됐어 진짜. 너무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님들 사람이잖아. 물론 이삭이가 좀비가 돼서 애를 토스트 마냥 먹긴 이랬어도 이건 아니잖아! 너무해! 아, 너무.